자, 요거 작업하기 전에 배터리 unplug 해주고 또 SSD 날려먹고 뭐 보드 이상일 수도 있으니까 USB 이렇게 부팅을 할 수 있게끔 돼요. 네, 안녕하세요. 예썰맨 컴퓨터입니다. 앞에 보이시는 요 노트북 보이시죠? 이게 맥북 13인치인데 SSD 업그레이드 이제 요청을 주셨어요. 13인치인데 또 연식도 13년형이에요. 근데 연식이 제법 있지만 SSD가 SATA 타입이 아니라 M.2 타입입니다. 근데 저용량이라서 이게 128기가 들어가 있는데 마이크론 크루셜 그 500기가 M.2로 이제 장착을 할 거거든요. 근데 원래는 이제 맥 전용 SSD를 꼽아야 되는데 그런 비용이 비싸고 그 뭐 해외 직구 해야 되고 여러 절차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젠다를, 일반 M.2를 맥북에 맞게 요 키트를 파는데 요게 한 9,900원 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 주문했는데 일주일 만에 왔어요. 이게 수급이 안 돼가지고 13년도부터 17년도까지는 요 같은 M.2 젠다를 쓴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, 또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는 이게 육각 렌치, 요거 하나 있어야 됩니다. 여기 뒷면에 보면은 이렇게 다 육각 렌치로 돼서 일반 드라이버로 이제 열리지가 않아요. 또 그리고 맥 OS를 쓰지 않고 M.2 꽂고 오로지 그 윈도우 10만 사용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교체하고 완전 손쉽게 윈도우만 설치 어떻게 하는지 간략 올려드리고 영상을 맺을까 합니다. 자, 우선은 요 육각 렌치로 이렇게 하나하나 풀어주고, 풀는 모습은 오래 보면 지루하니까 바로 이제 화면 넘길 거고요. 자, 이 볼트 다 벗겼고 이제 커버 한번 열어볼게요. 커버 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M.2, 저 잉크 충전해가지고 <laughs> 손에 좀 잉크가 묻었습니다. M.2 SSD, 여기 삼성 제품이라고 삼성 칩셋이 있네요. 자, 요거 작업하기 전에 이렇게 볼트 돌려서 탈거를 할 건데, 여기 배터리 그 커넥터를 열어 뭐 그냥 unplug 해주고 작업을 해주셔야 또 혹시 모를, 또 전류 흘러가지고 또 SSD 날려먹고 뭐 보드 이상일 수도 있으니까, 십자로 하면 안 되는구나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탈거를 해줍니다. 와, 이건 또 일반 사이즈가 아니네. 기존에 그 백 커버 그 육각 렌치랑 또 맞지 않아서 이게 맞는 게 있으려나 모르겠네. 이거 제발 좀 연장이 몇 개 없어가지고 맞을라나? 맞을라나? 아, 더 크다. 아, 맞는 게 없네. 큰일 났네 이거. 야, 13년식 왜 맞는 게 없습니까 이거? 와, 이러다 빠가 났네. 하하. 자, 이거는 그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이제 멀티 육각 렌치인데 요거 맞는가 있는가 한번 볼게요.
아, 요거 맞는다, 요거. 아, 요거 하나 맞네요. 와, 요게 한 7,000원인가 8,000원인가 하는데 사실 요거 하나면 뭐 웬만한 툴들 다 열리니까 이런 거 하나 장만하셔도 좋겠네요. 다행이다. 자, 이렇게. 아니, 이걸 다 맞춰도 안 맞는데 요거 키트 하나면 끝이네요. 자, 그러면 SSD 이제 조심조심 탈거를 해주고 이렇게 분리가 됐죠? 네, M.2 한번 열어볼게요. 으짜짜짜. M.2 보면은 이제 이렇게 슬롯이 틀립니다. 그래서 이 녀석을 젠더 이제 9,900원짜리 이걸 하나 꺼내서 여기다 이렇게 심겨줍니다. 카메라 보입니까? 이거 보이나 모르겠네. 네, 다 꼽았죠? 네, 이렇게 꼽아주고 여기 가이드에다가 요거는 이제 두께가 기본 순정은 볼트 두께가 작기 때문에 여기 업체에서 주는 요 해당 볼트로 나사로 이제 조여주면 될 것 같아요. 볼트 조여주고 일단 조립은 완료됐어요. 그래서 요거 배터리도 같이 꼽아주고 배터리 케이블 꼽아주고 커버는 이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볼트는 닫아주지 않고, 요 USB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사 가면은 이제 한 달 체험판 윈도우 주잖아요. 요거 일단 꼽아서 요걸로 이제 설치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이렇게 옵션 키를 눌러줘요. 네. 이 옵션 키를 전원 키자마자 옵션 키를 눌러주면 이렇게 윈도우 그 원본으로 USB 이렇게 부팅을 할 수 있게끔 돼요. 근데 맥으로 하실 거면 이제 사전에 그 맥 OS 뭐 USB로 이제 백업 해놓고 작업을 하셔도 되고, 그냥 뭐 Command R이나 뭐 Command Shift R 누르면은 이제 온라인상에서도 맥 OS를 설치할 수 있는데요. 일단 윈도우 7 용이니까 이거 간단하게 클릭을 해서 부팅을 시키면은 이제 윈도우를 설치할 수가 있어요.
네, 이렇게 USB를 부팅하면은 이렇게 윈도우 설치 로고, 네, 익숙한 화면이 뜹니다. 그러면은 뭐 일반 데스크탑 윈도우 설치하듯이 설치하시면 되시고요. 또 드라이버는 어떻게 잡냐면은 제가 예전에 맥북 자동 드라이버 설치 방법 그 어플 통해 가지고 다운 방법 있는데 그거 위에 링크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뭐 드라이버는 지가 알아서 다 잡아주니까 부트캠프 통해서 그 파일, 부트캠프 파일이 이제 다운로드 돼요. 그걸로 다 설치되니까 영상에 설명 나와 있으니까 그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만.